연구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25년 8월 22일 금요일 오후 시간입니다. 날씨가 오늘 꽤 더운데 바람이 살살 불어서 활동하기는 좀 괜찮은 편 같아요. 그래도 땀이 많이 나는군요. 예, 오늘은 그 3편으로다가 나누어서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오늘 마지막 그 3편 영양과 에너지의 통합 그리고 농심의 과학적 의미에 대한 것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영양의 문제입니다. 식물이 존재하려면 황과 나트륨, 당이 특별히 많이 필요하다는 것을 연구를 통해서 알아냈습니다. 황은 단백질과 효소를 만들어 병해충 저항성을 강화합니다. 나트륨은 이온 균형을 맞추어서 광합성 효율을 높이고요. 당은 식물의 에너지이자 토양 미생물을 살리는 원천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점은 이 영양소들을 외부에서 완제품 형태로 공급하면 오히려 부작용이 발생한다는 것입니다. 지금도 많이들 하고 있죠. 네, 황도 많이 뿌리고 나트륨 소금물도 타서들 주고, 네, 설탕이나 이런 당분도 좀 많이 뿌리고 있어요. 네, 그 왜 그런지에 대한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 식물은 본래 스스로요. 식물 자체 스스로 합성하고 흡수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어요. 뿌리와 잎을 통해 환경의 기운과 에너지를 받아서 필요한 성분을 만들어내는 힘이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농민이 인위적으로다가 완성된 황, 나트륨, 당을 주입하면 식물은 점점 자기 합성 능력을 잃어버립니다. 이는 운동하지 않고 보양식만 먹는 사람이 점점 약해지는 것과 같습니다. 더 나아가서 토양 미생물과의 관계도 무너집니다. 미생물은 원래 식물에게 영양을 공급하며 공생합니다. 그런데 식물이 외부 공급에 의존하다 보면 미생물은 설 자리를 잃고 결국 토양 생태계가 붕괴가 된다는 것이죠. 이때 병해충은 반드시 따라 들어오고요. 자, 그렇다면 해답은 무엇입니까? 토지를 살려두는 것입니다. 토양이 살아있으면 식물은 언제든 황, 나트륨, 당을 필요할 때 끌어들입니다.
에너지와 영양을 자유롭게 통합하며 건강하게 자랍니다. 이것은 단순히 작물에 국한되지 않습니다. 농민이 토지를 살리고 작물이 정화된 에너지를 받아서 성장하면 그 작물을 먹는 사람 또한 몸이 정화됩니다. 세포가 활력을 얻고 면역력이 강화되며 정신이 맑아집니다. 무슨 얘기인지 이해가 되시나요? 예. 우리가 먹는 많은 영양제가 많이 있죠. 완성된 영양제라는 것이죠. 이러한 영양제를 많이 먹은들 별 효과가 없다. 오히려 더 부작용이 난다. 이렇게 예를 들어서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똑같이 작물에다가 황성분이 많이 필요로 해. 네, 특히 마늘이죠. 마늘은 황성분이 많이 나온다 하면 아주 각광을 받죠. 그런데 지금 황성분이 마늘에는 점차 줄어들어서 그것을 살리려고 많이 애를 쓰는데, 그 1번지가 첫 번째로 하는 게 지금 황을 물에 녹여서 많이 뿌리죠. 그러면 황성분이 높아질 것이라는 추측하에서, 그러나 절대 그렇지 않아요. 오히려 황성분이 더 줄어듭니다. 아마 지금 마늘 주산지에서 경험들을 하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황성분을 높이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마늘의 제 역할을 하려면 토양이 살아야 된다. 살아있는 토양에다가 마늘을 심으면 황은 마늘이 많이 머금을 수밖에 없다. 제 양의 황을 머금는다는 그런 말씀이에요. 이해가 되시나요? 마지막으로 다 이제 농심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농심은 단순히 농부의 마음이 아니라 자연에 감사하는 마음입니다. 토지를 살리고 자연이 농사를 지어주는 것을 겸손히 받아들이는 그러한 마음입니다. 농민이 토지를 우주와 이어주면 작물은 우주의 에너지를 받아 자라고 그 결실은 다시 인간의 몸과 마음을 정화합니다. 며칠 있으면 이제 음력 7월 칠석이죠. 네, 음력 7월 칠석은 어떻게 여러분들은 의미를 갖고 보내시는지 모르겠어요.
그날은 꼭 비가 온다는 그런 말도 있고요. 견우와 직녀가 만나서, 오래간만에 만나서, 1년에 한 번 만나서 이런 일이 벌어진다는 그런 이야기도 있고요. 네. 에너지가 만나는 거죠. 우주의 에너지, 하늘의 에너지와 지상의 에너지가 만나는 그러한 날입니다. 이것도 한번 나중에 깊이 한번 공부할 날이 올 거예요. 뜬금없이 엉뚱한 얘기를 해서 죄송해요. 네. 지금 말씀드린 것을 정리를 한번 하고 마치겠습니다. 영양과 에너지는 분리된것이 아닙니다. 식물은 스스로 합성하고 우주와 연결된 에너지를 끌어들입니다. 농민은 토지를 살려 자연과 우주가 통하도록 돕습니다. 그 결실은 인간에게 건강과 정신적 맑음을 선물합니다. 이것이 바로 이장집 에너지 농법의 궁극적인 의미이죠. 농사는 곧 영양과 에너지 그리고 농심입니다. 연구원 여러분들이 이장집 에너지 농법의 새로운 길을 같이 연구하시길 기원드려봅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화면 앞에 있는 것은 쪽파죠. <laughs> 네, 쪽파 심은 지 이제 나흘째 돼 가고 있군요. 벌써 이렇게 파릇파릇 나오기 시작을 했어요. 아마 추석 무렵, 추석 약간 지난 다음 날짜가 지나서 아마 수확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나서 다시 또 쪽파를 또 심을 거예요. 이 자리에다가. 그래서 저는 유공 멀칭을 이렇게 지금 하고 15에 15cm로다가 했죠. 먼저 이렇게 자세하게 말씀을 드렸는데, 마늘, 아니, 그러니까 쪽파를 수확을 하고 추석 후에요. 바로 그 유공 구멍 비닐을 걷지 않고 그 자리에다가 다시 쪽파를 다시 파종할 거예요. 그때도 같이 공유를 해드리겠습니다. 이곳에서 이거 자라는 것도 공유를 해드릴게요. 쪽파는 물만 잘 주면 돼요.
물이 60% 이상 되게 조정을 잘 하셔야 돼요. 물론 토양이 잘 살아 있어야 되고요. 먼저도 여기서 말씀드렸지만 이장집 에너지 농법에서 만들어 놓은 이것을 지금 이제는 그 토양발효제를 그 지금이라는 농업법인 회사에서 만들어서 판매하는 걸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쪽에서 허가를 내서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 아마 기회가 되시면 한번 구매하셔서 쪽파도 경작하시고 무나 배추, 가을 작목을 한번 조금 실험 삼아 한번 경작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듯 합니다. <laughs> 네, 여유가 되신다면요. 그러면 아마 재미있게 이 채널을 공부하시고 여태까지 하신 그런 보람이 좀 아마 더 느끼실 거고요. 그리고 에너지 농법 그 다음 차원의 자연 공부를 들어가시기가 아마 굉장히 수월하실 거예요. 예, 자신이 있으니까요. 화학비료나 화학농약 그것을 반대하거나 제가 아주 나쁘다고 그렇게 평가하는 사람이 아니라는 것은 아시죠? 네, 그런데 그것이 안 좋은 거는 아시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전혀 쓰지 않고 이렇게 그거 사용하는 것보다도 오히려 농사가 더 쉽게 잘 된다. 그냥 물만 주면. 그래서 계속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것이니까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